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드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또 찾아뵙습니다. 오늘 홍천강으로 나왔는데 홍천강에 무지하게 덥네요. 이곳은 잘 안 나오는 곳인데, 네, 오늘 한번 이쪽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뭐 전에는 저쪽으로 건너서 좀 낚시를 진행했었는데 이쪽 앞쪽에 돌이 많이 좋아 보여서 물도 없고 이쪽을 한번 두들겨 보려고 합니다. 청태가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이쪽 하류 쪽, 지금 이쪽은 하류 방향입니다. 하류 방향 쪽에 청태가 많이 끼네요. 어, 어딜 던지더라도 좋은 녀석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의외로 반응을 안 해. 됐다. 아, 으쌰, 사이즈 good. 으아, 사이즈 괜찮죠? 첫수 한번 해볼게요. 자, Yes! 이게 바로 홍천강 꺽지입니다. 깔끔하죠? 잘 가라. 제가 보기에는 안에 이렇게 도는 것보다 밖을 워킹을 하면서 사이드를 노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청태가 오히려 덜해, 그쪽이. 아, 이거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그냥 옆으로 좀 워킹 할게요. 사이드도 돌이 안 좋은 건 아닌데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은 들어가 있는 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좋아요. 근데 막상 하면은 청태 때문에 안 돼.
음. 좀 보죠. 방금 육십사분의 일이었고 지금 이게 한 구십 대권에 지그해야 됩니다. 폴링의 속도를 한번 줄여볼게요. 아, 폴링이 굉장히 느리죠. 오히려 반대로 폴링을 훨씬 더 느리게 아니면 빠르게 어, 바꿔보기도 하면서도 해보셔야 됩니다. 히트. 이야, 거기 숨어있네. 자, 한 수 더 해보겠습니다. 자, yes. 잘 가라. 야, 여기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서만 나오는데? 와, 여기서 나오네. 아, 여기 꺽지입니다. 아, 느낌이 싸한데. 오히려 멀리보다 이쪽에서 나오네, 애들이. 봐봐, 이거 봐. 아이고, 이거 더 잘 나오네. 에? 여기보다 저기가, 여기가 더 잘 나오는데? <laughs> 이거 거의 발목이에요, 발목. 자, 한 수 더 할게요. 자, yes. 잘 가라. 개체수가 훨씬 많아요. 어. 발밑, 크, 발밑을 공략해라. 하, 발밑을 뒤, 두들겨라. 어. 멀리 두들길 필요도 없습니다. 어. 계속 멀리만 두들겨 봤자 뭐 할 거 없어요. 발밑 그냥 두들기면 돼요. 하, 그럼 오늘 발목에서 잡자. 발목에서 찬스 할게요. 자, yes. 다 발목에 붙어있네. 잘 가라.
하, 밑에서 위로 던져보는 것도 좋고, 밑에서 위에서 밑으로, 뭐 옆으로 각도의 변화가 있으면, 네, 어, 안 물었던 녀석들도 또 물어줄 때가 있습니다. 이거 중요해요. 각도의 변화. 우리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쭉 치고 내려갔어. 근데 올라오면서 그냥 올라오시는 분이 있는데, 반대로 올라오면서 위쪽 방향, 반대 방향으로 또 치시면은 각도가, 캐스팅 각도가 달라지고, 그러기 때문에 웜의 각도가 내려오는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조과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 더 할게요. 자, Yes. 오늘 이렇게 나와서 요 하류, 어, 상류 요쪽, 요쪽에, 요쪽에 좀 물이 잔잔한 구간을 노려봤는데, 야, 안 나오더라고요. 청태도 많고 안 나오고, 차라리 요 진짜 얕은 곳, 음, 혹시나 해서 요쪽 바깥쪽을 노리다가 좀 살짝 깊어진 뚝 떨어지는 노리다가, 아, 도저히 안 나와서 얕은 곳을 온스를 낮춰서 하니까 와, 잘 나옵니다. 정말 잘 나와요. 개체수가 부족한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는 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아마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오시게 되면은 어, 오히려 있을 만한 데 말고 요렇게 좀 얕은, 여기가 거의 발목이에요. 발목. 예, 그런 데서 가장 낮은 온스, 어, 지금 한 구십 대권 쓰는 것 같은데 낮은 온스로 노리니까는 숭숭 나옵니다. 네, 그렇다고 완전 그냥 이런 뭐 조그마한 뭐 주먹만한 자갈돌, 그냥 자갈에 있는 데만 노리면 안 나오겠죠. 어느 정도 돌은 있어야 돼요. 꺽지가 살만한 그런 지형의 돌은 있어야지 나옵니다. 아시겠죠? 음. 오늘 이렇게 또 어, 홍천강에서 꺽지 낚시를 즐기고 재미있게 놀다가 갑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키드맨이었습니다.